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오늘 이재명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과 당초 예상보다 긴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시종일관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진행된 오늘 회담은 양 정상이 서로에 대한 호감과 신뢰를 쌓는 시간이었습니다. 먼저 양국 대통령은 각자 모두 발언을 하고 이후 한미 양국 취재진과 약식 기자회견을 가진 후 캐비닛 룸에서 확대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오찬과 함께 진행된 비공개 회담은 두 정상과 양국의 참모진이 함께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재명 대통령에게 현재 한국의 정치적 상황에 대해 묻고 교역 및 관세 협상에 대한 간단한 점검을 했습니다. 이어 두 정상은 미국 조선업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이 대통령에게 북한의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만났던 이야기를 자세히 들려주기도 했습니다. 자신이 잠시 대통령직을 하지 않던 사이 북한의 핵 위협이 훨씬 더 커졌음을 강조하면서 중국과 북한의 관계, 북한과 러시아의 관계에 대한 이재명 대통령의 생각을 묻기도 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을 올 가을에 열리는 경주 에이펙에 초청했고 가능하다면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과의 만남도 추진해보자고 권했습니다. 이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은 매우 슬기로운 제안이다 라고 평가하면서 이 대통령의 제안을 여러 차례 치켜세웠습니다. 이어 이 대통령을 향해 당신은 전사다. 당신은 미국으로부터 완전한 지원을 받게 될 것이다 등의 말로 여러 사람 앞에서 여러 차례 친밀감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당신은 위대한 사람이고 위대한 지도자다. 한국은 당신과 함께 더 높은 곳에서 놀라운 미래를 갖게 될 것이다. 난 언제나 당신과 함께 있다. 라는 메시지를 직접 써서 이 대통령에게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에게 우리 둘은 비슷한 배경을 가지고 있다면서 과거 암살 위협으로 인해 목숨을 잃을 뻔했던 상황을 언급했습니다. 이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은 깊이 공감하면서 상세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의 여성 프로골퍼들이 왜 그리 실력이 좋은지 비결을 물었고 이에 이재명 대통령은 아마도 손재주가 좋은 민족적 특성과 연관이 있는 듯하다고 답했습니다. 그러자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의 여성 프로골퍼들이 해가 뜰 때부터 해가 진 다음까지 종일 연습을 한다고 들었다면서 열심히 연습을 하기 때문에 세계적 수준의 선수가 되는 것 같다며 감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함께 자리한 참모진들의 이름표에 직접 사인을 해주면서 식탁 위에 올려둔 메뉴 소개가 모두 사람들이 손으로 직접 쓴 캘리그라프라면서 메뉴에도 직접 자신의 사인을 해주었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 트럼프 대통령은 집무실로 돌아가 조지 워싱턴, 링컨 등 역대 미국 대통령들의 초상화를 직접 소개해 주었고, 이재명 대통령이 이시바 총리의 사진첩에서 봤다고 언급한 트럼프 대통령의 피습 사진이 실린 책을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모든 참석자들을 기프트 룸으로 안내해 마음에 드는 모자와 골프공, 골프핀, 와이셔츠, 커프스핀 등 고르도록 하고 한 번 더 사인을 해주었습니다. 사인을 해주기 위해 집무실 책상에 앉은 트럼프는 자신의 기념 동전을 꺼내 참모들에게 또 한 번 선물했습니다. 그러면서 김정은을 만나라고 한 지도자는 처음이다. 이재명 대통령은 정말 스마트한 사람이다. 똑똑한 사람이다. 라고 여러 번 말했습니다. 예정보다 길게 진행된 오찬 회의를 아쉬워하며 마친 트럼프 대통령은 대단한 진전, 대단한 사람들, 대단한 협상이었다면서 이재명 대통령과 기분 좋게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제가 그, 제가 가져온 선물 몇 개는 지금 가지고 왔어요. 사진 찍을 수 있도록. 그래서 좀 보여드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당신은 위대한 사람이고 지도자다. 뭐 한국은 당신을 함께 더 높은 곳에서 놀라운 미래를 갖게 될 것이다라고 친필로 쓴 부분은 제가 찍은 사진은 좀 조악해서 공, 공식 사진사께서 찍으신 사진으로 아마 다시 배포를 드리겠습니다. 내용은 제가 드릴 수 있는데 사진이 제가 찍어서 그냥 좀 그냥 그저 그렇습니다. 사진이. <laughs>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안내를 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측에서 선물한 부분에 대한 설명 자료도 곧 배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사진은 요, 요게 제가 그냥 나눠준, 그리고 모자에 각자, 그래서 각자 참모진들마다 뭐 four years more 이거 선택하신 분도 있고요. 뭐 더 그 마가 모자 선택하신 분도 있고, 근데 마가 모자는 레드가 레드 페라리다라고 트럼프가 직접 설명하면서 페라리는 레드처럼 마가 모자도 레드가 제일 낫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긴 선물 증정 시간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네, 그런 부분들은 그 제가 기록했었던 뭐 스마트하다라는 표현을 되게 많이 했고요. 뭐 그레이트 스텝이고 great person이고라는 그레이트란 표현을 아까 제가 번역해서 그냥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혹시 질문 있으세요?